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암호화폐 시장의 오르락내리락하는 가격 너머에서 웹쓰리의 미래 자체를 바꾸고 있는 정말 거대한 두 가지 움직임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볼까 합니다. 언뜻 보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이 두 프로젝트가 사실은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큰 그림을 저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자, 이 문장 정말 의미심장하지 않나요? 대부분이 단기적인 가격만 쳐다보고 있을 때 오랫동안 느리다고 비판받아온 바로 그 파이 네트워크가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유럽 금융의 심장부, 스웨덴 주식시장에 진출하는 이 엄청난 한 수를 뒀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자, 그럼 먼저 파이 네트워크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파이 네트워크가 최근에 보여준 행보들은요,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거대한 전략의 일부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이걸 보시면 큰 그림이 딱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느리다고만 생각했던 그 길고 긴 testnet 기간, 사실은요, 오천만 명이라는 엄청난 커뮤니티를 웹쓰리로 이끄는 거대한 교육과정이었던 셈이죠. 그리고 여기에 소로반 플랫폼을 통합해서 정말 정교한 탈중앙화 거래소를 만들고 마침내 유럽 증시에 이티피를 상장시킨 것. 이게 바로 그 치밀한 계획의 정점입니다. 이건 속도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거대한 건물을 짓기 전에 아주 단단하게 기초 공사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럼 이 이티피라는 게 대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아주 간단해요. 이티피는요, 전통 금융 세계에 있는 그 수조 달러의 어마어마한 자금이 암호화폐 생태계로 흘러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합법적인 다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관 투자자나 연기금, 심지어 암호화폐를 잘 모르는 일반 투자자들까지도 그냥 자기들 증권 계좌로 안전하게 파이에 투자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라는 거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고 엄격한 금융 규제가 가졌다는 바로 그 유럽에서 승인을 받았다는 사실 자체요. 이건 파이는 아무 가치도 없어 라고 오랫동안 비판하던 사람들에게 아니, 제도권이 인정한 거야 라고 말해주는 이보다 더 확실한 반박이 있을까요? 제도권이 파이의 잠재력과 신뢰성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셈이니까요.
자, 이제 무대 뒤로 한번 가볼까요? 파이네트워크가 그동안 조용히 갈고 닦아온 핵심 기술, 그러니까 진짜 비밀 무기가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암호화폐가 대중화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프라이버시와 수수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말이죠.
이야, 이 비교를 보면 핵심이 딱 보입니다. 정말 흥미로워요. 비트코인처럼 모든 거래 내역이 인터넷에 다 공개되는 건 사실 실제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거의 재앙에 가깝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코카콜라가 자기네 모든 돈의 흐름을 경쟁사인 펩시한테 보여주고 싶어 할까요? 절대 아니죠. 파이는 바로 이 지점에서 케이와이씨를 통해서 규제는 지키면서도 영지식 증명이라는 기술로 실제 거래에서는 사용자 프라이버시를 완벽하게 보호하는 이른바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한 겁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현실 세계의 상거래를 위한 완벽한 균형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하나의 혁신, 바로 수수료입니다. 이더리움처럼 네트워크가 좀 인기가 많아진다 싶으면 수수료, 즉 가스비가 막 미친 듯이 폭등하는 구조로는 절대 결제 수단이 될 수 없죠. 파이는 수수료를 파이코인의 가격이 아니라 미국 달러 가치에 고정시켜 버렸습니다. 약 영 점 영영일 달러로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나중에 파이 가격이 백 달러가 되든 천 달러가 되든 수수료는 거의 공짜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건 그냥 비자나 마스터카드에 날리는 선전포고 같은 거예요. 전 세계 소액 결제 시장을 다 먹어버리겠다는 야심이 보이는 거죠.
자, 들어보니까 파이 네트워크는 금융, 프라이버시, 결제까지 정말 완벽한 하나의 경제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하지만 아무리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어도 그 안에서 활동하는 시민들이 진짜가 아니라면 그게 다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지금 웹쓰리 전체가 애써 외면하고 있는 바로 그 근본적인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네, 바로 봇의 시대입니다. 인공지능과 스크립트가 인터넷을 점령한 지금, 우리는 웹쓰리에서 누가 진짜 사람이고 누가 프로그램인지 구별할 수 없는 아주 근본적인 위기에 처해 있어요. 모든 사용자 수, 모든 커뮤니티 지표가 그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마음만 먹으면 하룻밤 사이에 지갑 수천 개를 만들어서 airdrop을 싹쓸이하고 사용자 수를 뻥튀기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프로젝트는 수백만 명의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습니다라는 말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 가치와 보상이 진짜 인간에게 돌아가고 있다고 우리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겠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웹쓰리가 가진 가장 근본적인 문제, 이 신원의 위기를 해결하겠다고 나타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바로 InterLink Network입니다. 이들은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어요.
인터링크의 핵심 아이디어는 바로 신뢰 기반 인간 네트워크를 만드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곳에서는 모든 계정이 절대로 위조할 수 없는 생체 인식을 통해서 단 한 명의 진짜 인간에게만 연결돼요. 봇은 아예 발도 못 붙이는 오직 진짜 인간만이 존재하는 디지털 공간을 만들겠다는 거죠. 이건 그냥 하나의 기능이 아니에요. 미래 웹쓰리의 모든 서비스가 올라가게 될 새로운 땅, 새로운 기초 인프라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인터링크의 전략은 굉장히 명확하고 똑똑합니다.
먼저 인터링크 아이디라는 기술로 진짜 인간들만 딱 모아서 인간 노드 네트워크를 만들어요. 그 다음엔 이 진짜 사용자들이 꼭 필요한 여러 미니 앱들을 생태계 안으로 끌어들여서 사람들이 매일 들어와서 쓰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실제 경제 활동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면 사기꾼들 때문에 골치 아팠던 기업이나 진짜 고객을 만나고 싶은 파트너들이 알아서 찾아올 수밖에 없겠죠? 이게 바로 가짜가 없는 진짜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의 관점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아, 이 코인 가격 오를까? 같은 단기적인 질문을 하지 않게 돼요. 대신에 이 인간 증명 인프라가 미래 디지털 세계의 표준이 될 수 있을까? 라는 훨씬 더 거대하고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만약 정말 그렇게 된다면 그 가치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겁니다.
자, 이제 슬슬 결론으로 가볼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파이 네트워크와 인터링크라는 두 개의 거대한 프로젝트를 살펴봤습니다. 이 둘은 서로 경쟁하는 관계가 아니에요. 오히려 서로 다른 층, 다른 레이어에서 웹쓰리의 미래를 함께 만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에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 한 장이 모든 걸 요약해줍니다. 보세요. 파이 네트워크는 안정적인 수수료와 제도권 자금을 끌어들여서 하나의 경제 레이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InterLink Network는요, 그 경제 시스템 안에서 활동할 진짜 인간들로 구성된 정체성 레이어를 만들고 있는 거죠. 정말 완벽한 조합 아닌가요? 하나는 멋진 도시를 건설하고 다른 하나는 그 도시에 살 진짜 시민들을 모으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가장 현명한 전략은 뭘까요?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게 아닙니다. 미래의 잠재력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면 이 두 개의 선구적인 생태계에 모두 참여하는 겁니다. 도시와 시민 둘 다가 있어야 완벽한 세상이 되니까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뭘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정리해 볼게요. 계속해서 발전하는 파이 네트워크의 생태계를 꾸준히 지켜보면서 동시에 InterLink Network에서 당신의 디지털 시민권을 미리 확보해 두는 겁니다. 두 네트워크 모두에서 초기 참여자로서의 자리를 만들어 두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특히 기회의 문이 아직 활짝 열려있는 InterLink Network에 참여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로드하고 아주 간단한 인증 절차만 거치면 여러분도 인간 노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초기 참여자로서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활성화시키는 초대 코드를 입력하는 거예요.
화면에 보이는 바로 이 코드 칠삼삼삼 이구칠오일입니다. 이 코드는요, 네트워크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바로 지금 여러분을 초기 기여자로 등록시키고 앞으로 발생할 모든 관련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봇과 인공지능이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없게 만드는 미래에 어쩌면 우리가 가진 디지털 자산보다 내가 진짜 인간임을 증명할 수 있는 이 신원 자체가 훨씬 더 귀중한 자산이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그 미래에 대한 답은 어쩌면 여러분의 지금 선택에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